창원, 안양, 수지, 서울, 곤지암, 세종에서 같이 사업을 따로따로 하는 저희 팀은 일주일에 두 번씩 어, 모여서 열심히 연습은 했습니다만 <laughs> 여러분들이 심사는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어, 저희들이 어, 의상에 우리의 모든 염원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지인 복을 made in China가 아닌 직접 저희 스폰서가 스폰서님께서 두바이를 가셔서 made in 두바이 복장으로 준비를 하셨고, 사실 저희는 국민체조도 너무 힘들어하는 평균 연령 마흔다섯 살입니다. 하지만 저희도 저희 팀에, 저희 팀 스폰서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도 도전할 수 있다. 그래서 갓탤런트를 두 달 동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우리는 두바이 최고의 팀이에요!
산다는 게 다른 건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비극 세상에 우리 인생. 자신의 열심만 가지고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